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어, 좀 정신 없으셨죠, 처음에.
아니요, 좋습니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
아유, 아니에요.
<laughs> 저도 막 정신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어, 막 음.
저, 저 개인 방송할 때 될 대로 되나요? <laughs> 그냥 저는 네, 아, 음, 기계를 만질지 모르니까 갑자기 뭐 문자가 안 돼요.
그게 좋은 거예요. 저 음, 음. 네네. 음.
그러면은 하다 보면 되겠죠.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냥 그래요.
음. 그것도 문경 씨 매력이에요.
네.
저희 아무튼 트로트가 그래요. 아무튼 하다 보면 되다.
아무튼 트로트잖아.
어, 아무튼 하다 보면 돼요.
아무튼 하다 보면 되는 거지 뭐.
네. 네네, 맞아요. 그러면 요거를 판소리를 한 번만 해줘. 아무튼 하다 보면 되지 뭐 이런 거 있잖아.
아무튼 하다 보면
어. <laughs> 야, 야, 멋지네요.
되겠지.
아, 나는 그거를 배우기 위해서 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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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 이거를 배우려고 아무리 들어도 모르겠더라고. 그까지밖에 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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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
이게 사실 또
요까지만 기억했어요.
사랑 사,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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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
사랑이야,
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. 이 내 사랑이로다.
이 내 사랑이로다. 예.
아마도 내 사랑아.
사랑이야. 어, 그 저도 좀 배우, 이렇게 배운다고 소리 찾는다고 했었거든요. 근데 좀 어, 힘들었어요.
힘들죠?
되게 힘들었어요.
힘들어요.
예. 그래도 저는 저는 오히려.
살 빠져.